앞에 이제 그 갈문왕이라고 나왔죠. 일지 갈문왕의 딸이다라고 나왔는데, 사실은 이게 일지 갈문왕의 딸이기 때문에 와이프가 된 게 아니라 와이프가 됐기 때문에, 왕의 와이프가 됐기 때문에 그 왕의 와이프의 아빠가 일지 갈문왕이다 이 되었다라고 보는 게 맞을지도 몰라요. 갈문왕이라는 게 나 찾아보니까 이게 신라에만 나오는 얘기인데요. 초기에는 왕비의 아빠, 왕의 외할아버지, 왕의 아빠, 왕의 동생, 그러니까 계승권이 없는 왕의 동생, 혹은 여왕의 남편 같은 이런 사람들을 갈문왕이라고 했대요. 그러니까 왕과 어떤 식으로든 혈연관계가 있는 가까운 사람들이고 아마 실제로 세력도 있던 사람들일지도 몰라요. 근데 이게 나중에 그 내물마립간 때까지 가면 그때면은 부자 상속이 정형화되니까, 정립되니까 그때부터는 왕의 계승권 없는 동생을 보고 일괄적으로 갈문왕이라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거는 그 신라사 전공자들, 특히 이제 뭐 예를 들면 경북대 주보동 교수님 같은 그런 분들한테 메일로 물어보시면 아마 이게 웬 떡이냐 그렇게 생각하시고 상세하게 대답해 주실 겁니다.